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다들 오늘도 알차고 보람차고 건강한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자, 중요한 건 여러분의 습관, 좋은 습관 바로 오늘도 만들고 계십니다. Your good habit, 이근철 TV, Jake's TV. I'm back with Day 62. 자, 62일째 입이 터질 수밖에 없는 영어 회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10문장 차곡차곡 따라하고 입에 붙이고 그래서 쏙쏙 머리에 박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ady? Alright. 보세요. 이것도 똑같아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자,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Are you ready to start? 보세요. Ready to start? 제가 보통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오케이. Ready? Here we go. Number one. 자, 10문장 도전해보고 뒤로 갈수록 아마 더 쉬워지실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을 제가 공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생각을 바꿔야 되니까. 첫 번째 보세요. 돈을 모으고 싶어. 자, 도전해보세요. 땡. 중요한 건 여기는 두 가지의 동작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돈을 모으다라는 동작과 뭐뭐하고 싶다라는 동작을 붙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원해? 우리 여러분, 이거는 제가 처음 그 특집 방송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Are you냐, do you냐. 동작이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Do you 쓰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do you want를 쓰시면 돼요. 항상 그렇게 원해? Do you want? 그래서 그게 습관처럼 보이니까 do you를 쓴 거예요. Are you want 이런 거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Do you want? 이거 want 아니고 해보세요. Want. 꼭 그렇게 합니까? 따라해보세요. 그렇게 진짜 들리고 그렇게 한다. 아니, 지금 고쳐서 고칠 수 있고 다들 원어민이 그렇게 발음하는데 굳이 고칠 수 있는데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자, 생각을 바꾸세요. 해보세요. Do you want? 보세요. 다 do you까지는 입이 나갔다가 want 하면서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do you want? 당신은 원합니까? 똑같이 쉽죠. 근데 뒤에 돈을 저축하다, 모으다가 뭐예요? Save money. 아, 이것도 쉽네. 생각보다 save가 구하다. 그러니까 돈을 마구 낭비하지 않고 구하는 게 저축하는 거죠. 그래서 save에는 저축하다, 구하다 이 두 가지 뜻이 다 있습니다. 사람을 구하다든가 이런 구하다는 뜻도 있고 save, 아끼다라는 뜻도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Are you ready 다음에 to가 없으면 Are you ready? 너 말할 준비 돼 있어? Are you ready? Talk? 그러면 뭐예요? Are you ready? 하고 다음에 to가 없으면 너 준비됐어?
얘기해. 너 얘기하다 준비됐어? 이런 말은 없잖아요. 얘기할 준비. 아, 똑같은 거예요. 동사와 동사가 서로 만날 때에도 중간에 to를 넣어주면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뭐뭐 할 것을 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o you want? 너 뒤에 나오는 것을 원해? 뒤에 뭐가 나온대요? Save money. 돈을 아끼는 것을 원해? 돈을 아껴야 한다는 그 동작을 원해? 이럴 때는 to가 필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도 부정사라 부르는 겁니다. 근데 그런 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오늘 10번 연습하실 거고 제가 두세 번씩 반복하니까 미니멈 30번 연습하실 거예요. 이거 방송만 보고 나중에 해야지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자, 따라합니다. 저축하고 싶어요? 돈 모으고 싶어요? 자, 시작. Do you want save money? 자, 그런데 따라해보세요. Do you want to save money? 이 발음이 어렵죠. 그래서 want to를 발음할 때는 한 번만 발음하셔야 돼요. Do you want to 이런 식으로요. 앞에 있는 want 할 때 t 발음은 크게 하시면 안 돼요. Do you want to save money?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런데 얘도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어체에서는 얘를 붙여가지고 WANNA처럼 발음을 합니다. 해보세요. Wanna. 실제 스펠링도 이렇게 써요. 그래서 want to의 T 발음이 앞에 있는 WAN 할 때 그 N 발음 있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 어려우시면 그냥 따라하시면 되는 거예요. N 발음에 동화가 돼가지고 형님아. 그래서 want to가 아니고 wanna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시작. Do you wanna? Do you wanna가 되면 이미 동작이 나오는 거야. Do you wanna save money? 해보세요. Do you wanna save money? 자, 1번의 공은 다 드렸습니다. 이제 나머지 거 9번은요. 여러분 다 do you wanna 다음에 동작만 쓰시면 돼요. 이게 얼마나 미드나 영드나 심지어 뉴스 같은 데서도 아니면 TV 프로그램에서도 얼마나 많이 들리는지. 그래서 심지어 이게 do you wanna가 주원아 이렇게 들려요. 그러면 어? 주원이? 주원아? 야, 주원아! <laughs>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자, 농담이 아닙니다. 분명히 확인하실 때 희열이 빵 하고 올라올 거예요. 와, 진짜 쌤이 말한 대로 정말 그렇게 들리네요. 자, 보세요. 주원아, do you wanna save money? Do you wanna save money? Number 2. 이제 떠나고 싶어? 자, 이제부터 쉽습니다. 5초 드릴게요. 땡. 떠나다가 뭐예요? leave죠. L-E-A-V-E. 길게 발음하셔야지 짧게 live 이러면 살단 뜻입니다. 아니에요. 해보세요. Leave. 주원아. 나왔잖아요. 주원이. 해보세요. 시작. Do you wanna leave now? Do you wanna leave now?
Do you wanna leave now? 떠나다가 leave예요. 됐죠? Number 3. 농담 하나 듣고 싶어? 그럼 앞에는 do you wanna가 나와야 될 거고 뒤에 듣다가 뭐지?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동사 맞나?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회화가 편해진다고요. 자, 시작. 해보시란 뜻이에요. 그렇죠? Do you wanna hear? 보세요. 이것도 he가 아니고요. He 그 다음에 그냥 잘하는데 er 해보세요. Hear. Do you wanna hear? Do you wanna hear a joke? 이것도 조크가 아니라고요. 해보세요. joke이에요. Joke. 아시겠죠? 해보세요. Joke. Do you wanna hear a joke? 천천히. Do you wanna hear a joke? Do you wanna hear a joke? 잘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위해서 박수 쳐주시고요. Number 4. 이 음식 먹어보고 싶어? 자, 무엇인가 안 해봤던 것을 새로 시도해보는 것은 eat라고 쓰셔도 되지만 그거 시도해보다는 뜻에 t로 시작한 단어가 있습니다. 도전해보세요. 일단. 땡! 뭘까요? Do you wanna try this food? 이거 food 아니에요. 절대. Food예요. Food. 위치 아랫입술. Food. 아시겠죠? 해보세요. Food. 됐죠? 해보세요. This food. Try this food. 그럼 앞에는 주원이는 비었으니까 해보세요. Do you wanna try this food? 되셨잖아요. 그럼 쌤, 이 쓰면 안 됩니까? 쓰셔도 돼요. 근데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너 이거 먹고 싶어랑 이거 안 먹어봤던 건데 시도해볼래? 이건 우리말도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뉘앙스의 차이만 조금 있는 거죠. 해보세요. Do you wanna try this food? Number 5. 5번은요. 나중에 우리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합류하고 싶어? 너 합류할래? 합류하고 싶어? 자, 한번 도전해 보세요. 땡. 주원이는 빨리 나와야죠. 주원아, do you wanna가 빨리 하니까 주원아, hey, 주원아, 그다음에 함께 하다가 뭐예요? 그래서 동작이 중요한 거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해보세요. Join, join. 그래서 우리가 join한다, join, 절대 join 아니고 해보세요. Join. Do you wanna join? 근데 뒤에 대상이 반드시 와야 돼요. 얘는요. 정식 영어에서 해보세요. Do you wanna join us? 우리와 함께 할 때 we 있죠, we. 이거는 우리가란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와 이렇게 와처럼 뒤에 나오려면은 예, join us. 예, 그래서 us로 써야 돼요. 우리와 함께 할래라는 뜻으로 해보세요. Join us. 그래서 예전에 여성 옷 중에 Join Us라는 옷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우리가 패션을 선두로 달리고 있으니까 우리한테 합류해, join us. 그래서 이름이 Join Us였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자, 해보세요. 시작. Join us. 나중에가 later. 근데 빨리 하니까 later. Later. Join us later.
Do you wanna join us later? 좋습니다. 자, 되셨죠? 전반부 복습할게요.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돈을 모으고 싶어? 자, do you wanna 날리셔야죠. 시작. 맞습니다. Do you wanna save money? 자, 두 번째. 떠나고 싶어? 이제 가고 싶어? 해보셔야죠. 해보세요, 지금. Do you wanna leave now? 되셨죠? Number three. 농담 하나 듣고 싶어? 도전해보세요. 맞습니다. Do you wanna hear a joke? Do you wanna hear a joke? 됐고요. 네 번째는요. 이 음식 먹어보고 싶어? Try 쓰셔야죠. Do you wanna try? Do you wanna try this? Do you wanna try this food? 되셨죠? Number five. 나중에 합류하고 싶어? 이게 딱 나오셔야죠. Join us가 나오셔야죠. Do you wanna join us later? 되셨죠? 이어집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six. 자, 영원히 살고 싶어? 어려울 것 같지만 이렇게 철학적인 문장도 얘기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살다가 금방 나왔던 앞에 나왔던 live는 길게 발음하는 거고 얘는 짧게 live. 자, 도전해보세요. 영원히 살고 싶어? 지금 90% 다 나왔습니다. 땡. Do you wanna live? 그쵸? 이거 live라고 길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이거 은근히 많이 틀리세요. 가르치시는 분들도. Do you wanna live 이거 아니고 do you wanna live 이거 아니에요. Do you wanna live? 해보세요. Do you wanna live? Do you wanna live이 뭐지? Do you wanna live? 잘못 들으면 야, 주원아, 네 입이 어떻게 됐대? 해보세요. Do you wanna live? Do you wanna live forever? Do you wanna live forever? 아시겠죠? 네, 너 영원히 떠나고 싶어? 이럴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Do you wanna live forever? 그러니까 그것도 쓸 수 있어요. 근데 발음이 달라지는 거죠. 따라해보세요. Do you wanna live forever? 되셨죠? Number seven. 자, 비밀을 하나 알고 싶어. 알다는 당연히 여러분이 아는 동사 맞을까? 아니면 몰랐다면 지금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도전해보세요. 시작은 do you wanna. 아시겠죠? 땡! 안 하고 가만히 계시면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들 잘하고 계신 거 맞죠? 좋습니다. 댓글에도 연습하시고요. 서로 서로 응원도 해주시고 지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무조건 써놨다가 나중에 해야지 하면 분명히 걔가 숙제가 돼요. 근데 지금 즐기시는 분들은 입에 붙잖아요. 입에 붙으라고 제가 10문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Do you wanna 뭐였어요? 자, 질문이 뭐였죠? 아, 비밀을 하나 알고 싶어요. Do you wanna know? 해보세요. Do you wanna know? Do you want to know? 이게 천천히 한 거예요. 하지만 빨리 하면 Do you wanna know? 절대 no 아니에요. Do you wanna know? 아시겠죠? A secret. 이것도 secret, secret 네 글자잖아요. 그거 아니고 secret, secret, secret처럼 들려요. 아시죠? Secret, secret도 좋습니다. 자, 시작. Do you wanna know a secret? Do you wanna know a secret?
되셨습니다. Number 8. 스페인어를 배우고 싶어? 배우다라는 동사. 자, 도전해보세요. 땡. 맞습니다. 천천히 해드릴게요. Do you wanna learn Spanish? 천천히. Do you wanna learn Spanish? 보통 속도로. Do you wanna learn Spanish? 빠르게 하면 Do you wanna learn Spanish? wanna밖에 들리지 않아요. do도 잘 안 들려요. Do you wanna learn Spanish? 이렇게 들리잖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입에 붙는 것만 하세요. 열 문장 다 외워야 되겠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열 문장 할 때 제가 다 복습할 때 다 시켜드리잖아요. 자동적으로 해보시라고. 자, 맨 마지막으로 9번하고 10번 가보겠습니다. 9번. 자, 뭐예요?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 그런 경우도 있죠. 아, 너무 피곤해. 이렇게 직장 그만두고 싶... 야, 진짜 직장 그만두고 싶어? 자, 한번 도전해보세요. 땡. 네. 그만두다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quit, QUIT의 발음은 절대 kit이 아니에요. 예, 이것도 되게 발음 제대로 여러분 배우시지 않으시면 정말 못 고쳐요. 입술을 내미셔야 돼요. 보세요. Quit, quit. 이거 quit 아니에요. 그것도 아닙니다. 예, 보세요. Quit. Do you wanna quit? 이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탄발완총 알고 계시죠? 탄탄한 발음 완벽 총정리. 거기서 다 잡아드렸습니다. 보세요. Do you wanna quit? 그러니까 do you wanna까지 한 다음에 Q 발음을 하려면 입술이 나간 상태부터 소리를 내야지 do you wanna quit 이렇게 발음하면 발음할 수가 없어고요. 그러니까 do you wanna quit 이렇게 당기면서 발음하셔야 돼요. 보세요. 시작. Do you wanna quit? 그 다음에 do you wanna quit your job? 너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 그래서 quit이 버리다, 그만두다 라는 뜻이에요. Do you wanna quit your job? 아시겠죠? 됐습니다. Do you wanna quit your job? Last number 10. 자, 10번은요. 여러분 너무나 유명한 거죠. 예, 눈사람 만들고 싶어 Frozen이라고 하는 여러분 예, 디즈니 만화 영화에 나왔던 예, 노래 제목 가사이기도 하죠. 그죠? 해보세요. 땡! 이걸 오늘 배우고 난 다음에 영화를 한번 다시 보세요. 만화 영화를. 그럼 반드시 정말 우와, 이제 너무 편하게 들리네. Do you wanna 빨리 하면 뭐예요? Do you wanna build? 이것도 발음이 build가 아니고 B-L, build. Do you wanna build a snow예요. snowman이 아니고 snowman이에요. 보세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하는 그 노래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이거예요. 실제 노래 들어보세요. 그렇게 부르지. 동영상 사이트 유튜브에서 바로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바로 그렇게 들려요. 자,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겠죠? 발음 연습, 그 다음에 전체 패턴 연습, 후반부 이어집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영원히 살고 싶어요?
맞습니다. Do you wanna live forever? 이거 leave 하시면 안 되고 떠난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number 7. 비밀 하나 알고 싶어? 아니, 해보세요. Do you wanna know a secret? 됐고요. Number 8. 스페인어 배우고 싶어? 맞습니다. Do you wanna learn Spanish? 이거 Spanish 아니에요. 스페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탐발한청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9번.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 맞습니다. Do you wanna quit your job? Quit your job. Quit your job 해도 되고 quit 하고 이렇게 끊으셔도 돼요. Quit 하고 끊으셔도 됩니다. Quit your job 아니면 quit your job 다 가능합니다. 자, last number 10. 눈사람 만들고 싶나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위의 이근철 TV 많이 소개 부탁드리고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반복해서 보시고요. 13579, 24680 중에 혹은 본인이 마음에 드는 문장 몇 가지만 외우셔도 기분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나는 do you wanna는 앞으로 다 알아들 수 있고 다 만들 수 있다. 이런 마음이 여러분의 영어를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댓글, 네, 응원의 댓글. <laughs> 여러분 제가 항상 여러분 응원하니까 예, 저도 응원 좀 해주세요. Alright, thanks a lot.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